용암을 막아줘.
등산은 언제나 힘들어.
나도 괜히 따라왔어. 저 고개만 넘으면 샘물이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가보자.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힘들어. 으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아, 뜨거워.
어? 뜨겁다고?
에이, 장난하지 마.
에?
샘물이 어떻게 뜨겁니?
에?
으아, 아, 진짜 뜨겁네.
어? 샘물이 온천이라도 된 건가?
어? 뭔데 땅을 파는 거지?
어? 어?
에? 뼈다귀잖아.
그런데 색깔이 빨갛네?
어라?
어?
여기도 빨간 뼈다귀가 있어.
응.
아이고, 왜 이리 더운 거야? 그러게요. 어제까진 시원했는데 갑자기 푹푹 찌네요.
트럭봇, 시원하게 부채질 좀 해줘. 아웅. 트럭봇, 너 일부러? 어머머, 땅이 엄청 뜨겁네. 이래서 더웠던 건가?
아유, 어? 형님, 나무 밑에 요상한 게 박혀 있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뒷산 일부에서 땅이 뜨거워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화산과 지진 전문가 지진나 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진나 박사입니다. 현재 뒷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화산 폭발 직전과 똑같은 상황인데요.
화산이요?
그렇습니다. 땅이 뜨거워지거나 뜨거운 물이 솟구치는 건 용암이 땅으로 나올 때 생기는 일이거든요.
설마 뒷산에서 화산이 폭발하는 건 아니겠죠?
그걸 알아내기 위해서 제가 조수들을 데리고 뒷산으로 가서 연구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샘물이 뜨거워진 거구나. 어떡해! 화산이 터지면 우리 집은, 우리 학교는!
음, 용암에 전부 타버리겠지.
안 돼!
어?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어?
어?
헬로 카봇!
뿌요뿌요! 귀여운 경찰 카봇 폴리스타예요.
저는 과학수사요원 스카이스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파이어스타.
재난구조 전문 아이언스타.
지금 뒷산에 문제가 생겼어.
문제라니? 뭔데 뭔데?
그렇다면 제가 뒷산을 과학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차탄, 너도 같이 가자. 파이터비클 분리!
아!
내 잘생긴 얼굴을 이렇게 만들다니. 그날의 창피함을 백배, 천배로 되갚아주겠다. 용암 뿜뿜 계획은 어떻게 됐어?
아, 거의 다 됐습니다. 빨간 점들이 뼈다귀가 박힌 것입니다.
좋아. 땅의 가장 약한 곳에 박은 저 뼈다귀들이 이어지면 땅이 갈라지면서 지옥 용암이 덮칠 것이다. <laughs>
스카이스타, 알아낸 거 있어?
이상합니다. 뒷산 전체가 아니라 일부가 뜨거운데 모양이...
어? 뭔가 닮은 거 같은데 화산 같기도 하고.
어, 차탄! 저 아래 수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저건 지옥병사들인데? 뭐야, 빨간 뼈다귀를 박잖아. 그렇구나. 이번 일은 지옥 대마왕이 꾸민 일 같아.
그럼 범인부터 체포할게. 뿌요뿌요! 어? 차탄! 땅이 갈라지면서 용암이 나오고 있어.
뭐라고?
범인은 나중에 잡고 일단 용암부터 막자. 모두 합체한다. 스타가디언 플러스! 우리 사람들을 위험과 재난으로부터 지켜주는 카봇 스타가디언! 스타가디언 워터파! 아이스 기관포!
어? 이지훈 기자님 목소린데? 이럴 수가! 로카봇!
우와, 마이스터, 아티, 세이버!
전설의 카봇, 카봇들의 스승, 나 마이스터.
내겐 아직 적과 싸울 열두 번의 에너지가 남아있다. 아티!
차탄 괜찮아? 오랜만에 나와서 많이 놀랐지?
그런데 어쩐 일로 부른 거냐?
아, 저기 용암에 갇힌 사람들을 구해달라고요.
에이?
어, 세상에!
어이구야, 세이버, 당장 사람들을 태워서 안전한 곳으로 옮겨라.
알겠습니다, 마이스터.
어?
여러분을 구하러 왔습니다. 어서 타세요.
어, 고맙습니다.
어, 살았어요.
어머? 운전기사님이 안 계시네?
운전기사님이 없어서 많이 놀랐죠? 저는 인공지능으로 사람들을 구조하는 세이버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잘 부탁해요, 세이버.
자자자, 순서대로.
다들 꽉 잡으세요!
앞에 절벽이에요!
Transformation!
어, 버스가 하늘을 날잖아. 어.
버스가 날아서 많이 놀랐죠? 걱정 마세요. 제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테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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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서 다행이긴 한데 이게 뭔 일인지.
아, 그러게요.
워터파! 아이스 기관포!
전방 오십 미터에서 용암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렇게는 안 되지! 막아 막아! 드릴과 테이프 발사!
에, 리바이어던, 저것들을 없애버려라!
멈춰, 지옥 대마왕! 이번 일을 꾸민 게 대마왕 아저씨죠?
맞아, 너한테 복수하려고 꾸민 일이지. 오호라, 저 녀석이 두목이로구나. 그러면 혼구멍을 내줘야지. 로드 세이버 플러스!
로드 세이버 서클 비! 음, 예. 리바이어던 공격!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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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라, 뜨거워, 아유, 아유, 아유,
마이스터, 괜찮아요? 많이 뜨겁죠?
아, 불을 맞았는데 뜨겁지 차갑겠냐? 어서 공격이나 해.
어, 어, 알겠습니다. 예! 로드 세이버 대중교통의 힘 버카츠!
로드 세이버!
날 화나게 하지 말아요. 내가 화가 나면
안 돼, 세이버 참아!
도저히 못 참아. 로드 세이버!
아, 왜 또 나로 치는 거야? 아, 뒤로 치라고!
마이스터, 치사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씀을. 다음 우리 차례. 승리를 가져온 빅토리 고!
이겼다! 로드 세이버, 아니 노어 세이버 최고! 스타가디언 최고!
아유, 최고면 뭐해? 내 허리 다 나갔는데.
적보다 세이버가 더 미워.
어, 미안해요.
대마왕을 물리친 뒤에 저와 카봇은 지옥 병사들이 박아놓은 뼈다귀를 모조리 뽑아냈습니다. 카봇, 고마워. 용암을 막아줘서.